조금 떨리긴 했는데 그래도 최대한 톡톡, 시, 톡톡 쏘는 매력을 보여드리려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네. 자, 어, 저는 그 무대를 보면서 약간 그 이번 여름 폭염이잖아요.
네.
Poolside 파티에 참 어울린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쵸.
네.
네, 뮤직비디오에서도 그래서 poolside 파티를 돈스파이크님이랑 함께 했, 했었어요. 네.
네. 어, 혹시 poolside 파티의 행사에 만약에 애슐리가 초대가 된다.
네. 네.
그러면 가서 이 노래를 약간 이디엠 버전으로 신나게 한번.
이, 이거보다 더 신나게요? 더 리믹스해서?
네.
어, 네. 완전 좋을 것 같아요.
어, 진짜로.
네.
네. 어우, 좋아요, 좋아요. 네. 자, 여러분도, 네. 질문 있으시면 손을 들어주시고요. 이제 바로, 네. 이야기 좀 나눠보는 시간을, 어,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어, 이번 앨범 소개 좀 부탁을 드려볼게요. 네. 어떤 앨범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어, 이제 저의 첫 솔로 앨범 Here We Are는 휴양지의 낮과 밤을 얘기한 곡, 어, 앨범인데요.
네.
이제 Answer이 뭔가 매혹적인 여름의 밤을 얘기하고 있다면 Here We Are는 이제 뜨거운 여름의 낮을 이야기하는 그런 곡입니다.
네. 네. 어, 포인트 안무도 있죠. 네.
네.
자, 포인트 안무 이야기 좀 해주세요.
네, 이제 가사에 어, 너, 너를 나를 밝혀줘, 너만이 어, 나의 빛이야 이런 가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안무 단장님께서 이제 손으로 이렇게 빛, 불빛처럼 어, 이렇게 안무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저 제가 거기에다가 제 마음대로 이름을 줬는데 제가 한국 이름이 본명이 최빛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빛나춤으로 네, 지어봤습니다.
네, 빛나춤.
네.
네, 또 있어요, 또. 네, 포인트 안무.
어, 포인트 안무 이제 어, 코러스 부분에 드랍이 딱 타면서 띵, 어, 되게 신나는 부분 있잖아요. 그래서 뽀짝 뽀짝춤이라고 이제 문을 열듯이 활짝 열어서 어, 시작하는 그 안무 부분입니다.
뽀짝춤. 네. 네, 어, 약간 포인트 안무가 여- 여러 군데가 있네요.
네. 어, 처음부터 끝까지 댄서분들이 이번에 여섯 명이나 함께 무대를 해주셔가지고 되게 꽉 차 보이고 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재미가 있는 그런 안무인 것 같아요.
네. 네, 안무 역시도 시원시원하게, 네, 어, 담고 있습니다.